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상을 또 올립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일 화요일 자정입니다. 또 이뤄진 거 없이 또 출근만 또 진행된 것 같습니다. 비트가 조금 올랐네요. 일억 이천육백 선인 것 같습니다. 알트들이 오른 것도 좀 몇 개, 그 밀크, 스택스 이런 게 있었고 그런 게 있네요. 뭐 코인 얘기는 뭐 별로 없는데 대한민국의 또 미래가 걱정되는 그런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단 지금 금이 또 최고가입니다. 금은 매일매일 최고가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삼천사백이다. 그리고 비트도 팔만 팔천을 찍은 것 같네요. 반면 이더리움은 좀 재료가 부족하다. 해커들이 이더를 해킹, 해킹해가지고 지금 만 개인가 비트를 바꾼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해커들의 놀이터가 돼버려서 이더리움은 좀 많이 아쉬운 그런 상황입니다. 해킹 피해 중에 이십 퍼센트는, 이십팔 퍼센트는 좀 불가하다라는 식이고 좀, 좀 안타깝네요. 네, 그래요. 대한민국 오늘 이 얘기가 가장 좀 핫했던 것 같습니다. 예, 지분형 주택금융, 자기자본 십 퍼센트, 대출 사십, 금융, 주택금융공사 오십 퍼센트 모델. 일억만 있으면 십억 집을 매수가 가능하다. 야, 이, 이런 식의 내용이 있었습니다. 야, 이거 너무 위험하지 않냐, 아, 싶은 얘기가 있는데, 이게 오늘 말이 엄청 많았나 봐요. 예, 그래서 이게 있었는데, 과거에도 이 지분형 모기지 이 주담도 있었는데 잘 안 됐더라 이거 있는데, 이거 한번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어쨌든 이 집값을 살리기 위해서, 버티기 위해서 어, 무슨 짓든지 하는, 어, 이 정부가 있는데 약간 좀 쎄한 느낌이 있죠. 일단 하나금융연구소에서는 어, 지금 세대는, 지금 시대 부자들은 부동산 주식을 안 하더라 라는 식의 내용이죠. 예, 태도가 좀 약간 바뀌었다는 겁니다. 예, 금, 채권, 이티에프 분산 이런 식이 있고 그렇습니다. 어떻게 될지요. 그리고 상위 자, 자산 부자들은 더 빨리 부자가 되더라 라는 식의 내용입니다. 가구당, 예, 개인이 아니고 가구당 이만큼 벌어야 뭐 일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 얘기가 있네요. 하, 어떻게 될지요. 점점 더, 어, 양극화의 불황은 심해지는 것 같습니다. 부자는 더 부자가 되고 그렇지 못한 사람은 더 힘들어집니다. 요 내용이 좀 핵심이었던 것 같은데, 미국이 대한민국 그 외 다른 나라들 이, 이걸, 어, 내정 간섭이라고 하게 되면 너무 위험하니까 이런 걸 하기 위해서 그 빌드업이라는 게 있는데 요 내용이 있더라고요. 인권 문제로 흔들어서 내정 간섭이 가능하다라는 식의 얘기가 있습니다. 사실 대한민국은 지금 스스로 자정, 자정작용이 거의 불가능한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 스스로는 안 돼요. 지금 이 상태는 완전히 공산당과 빨갱이가 다 먹었기 때문에 안 되는데, 이 인권으로 해서 이거 들어오게 되면 분명히 이건 명분, 기술, 외교력, 이 삼박자가 같이 무기가 되어서 분명히 들어올 수 있다라는 식의 내용입니다. 우리 이 패턴이 처음이 아니라고 하지요. 과거에도 있었고, 지금 상황은 한국은 필리핀, 칠레, 중국, 루마니아 모델이 결합된 복합된 시나리오의 핵심 타겟이다. 과연 이 정황을 전부 다 확보한 상태에서 이 대한민국의 내정, 내정 간섭이 가능할 것인가? 제발 좀 빨리 좀 됐으면 싶습니다. 정말 아주 위험한 상황까지 왔죠. 지금 미국은 중국이랑 전면전 준비 중인 것 같다는 얘기가 있고, 이미 지금 중국은 서해 구조물을 또 올렸습니다. 근데 이게 그냥, 그냥 구조물이 아닙니다. 알박기가 아니고 아예 아, 시추선이에요. 그냥 완전히. 그래, 그래 놓고선 아, 이성적인 접근을 해라 이러고 앉았어. 이 진짜로 이 중국인들은 이 대한민국을 완전히 무슨 뭐 노예 부르듯 그냥 하, 이렇게 보는 인간들을, 근데 우리는 또 이런 인간들이랑 또 교육을 하고 또 교역을 하면서 또 중국인들이 대한민국에 많이 있으니 굉장히 습한 노릇입니다. 이성적 접근하길. 난 나중에 정말 미국에 들어와서 중국을 완전히 싸그리 박살낸 다음에 그, 그런 상황에서 이성적으로 접근하기를 한번 바랍니다. 어쨌든 지금 중국에 엮인 인간들이 전부 다 헤쳐먹으려고 지금 준비 중인 것 같고요. 그리고 갑자기 예산 편성권을 대통령 권한을 바꾸겠다. 지가 되면 바꾸려고요. 이런 인간들이 지금 있는 상황입니다. 옳은 얘기를 하는 사람들은 다 전직이 돼버리고 지금 다 헛소리하는, 다 거짓말하는 인간들만 현직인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많이 씁쓸하지요. 이상입니다. 분위기는 뭐 그냥 그렇습니다. 코인이 문제가 아니고 대한민국 자체에 큰 문제가 계속 오고 있는데 과연 얼마나 남았을까요? 지켜보시죠. 이상입니다.